이렇게는 제가 한 번도 안 입었죠. 어. 경쾌하게 제가 입어봤어요. 활동성 있고 가을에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잠바를 입으면 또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. 자, 여기다가 레이스 조끼 하나만 이렇게 좀 구할 때는 이렇게 입어주면 돼요. 색상은 바지는 블랙, 밤색, 이 색깔 파랑 이렇게 나오거든요. 색깔이 배색이 이렇게 다 같이 맞춰지니까 코디맵이 괜찮은. 여기다가 또 후드 있는 걸 입어줘도 돼요. 그리고 티가 바지가 여기에서 요 밑에서 주름이 가는 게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옛날에는 위에서 오니까 배가 부르게 나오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골반 밑에서 주름이 잡히니까 대부분이 굉장히 슬림하게 나와요. 그리고 여기가 넓게 돼 있으니까 편해요. 편하고 사이즈도 칠십칠 반까지 팔십팔까지도 뭐 조금 가, 가슴이 많이 안 크시면 다 괜찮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여기가 보이시죠? 약간 뜨게 볼륨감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또 잠바가 약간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잠바 핏이 너무 예뻐요. round neck이라서 후드 있는 걸 입어줘도 되거든요. 경쾌하게 가볍게 그냥 오늘같이 날씨가 비가 오는 날 이런 날도 입을 수 있어요. 또 후드를 입어볼게요. 목선이 카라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, 여기가 밋밋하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해주니까 여기가 바이어스 테이핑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이쁘게 이렇게 배 부분도 이렇게, 이게 굉장히 모달이라서 촉감이 좋아요. 편하고, 어. 이 부분이 딱 잡아주니까 너무 편하답니다. 제가 실제로 입어도 그렇고 매끌매끌한 스타킹처럼 보들보들해요. 안 입은 것처럼 밀착감이 좋고, 입어보신 분들은 이거 색깔 다른 거 없냐 할 정도로. 어.
이쁘죠, 잠바. 군더더기가 없어요. 깔끔하게 딱 떨어지니까.